자, 이 주식 투자 대가라고 제가 했는데 여전히 지금도 이 자산 운용을 하는 직접 펀드 매니저로 좀 불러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죠. 예. 영원한 펀드 매니저 강방천.
영원한 펀드 매니저 강방천 회장님. 시장을 보는 눈이 저 같은 개미 투자자들과 많이 다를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을 담은 책, 관점, 강방천의 관점이라는 책을 쓰셔서 지금 관심이 많은데 왜 관점이라는 그런 책을 쓰게 됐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글쎄, 저는 이제 늘 주식시장을 복잡계로 얘기해요.
복잡계.
너무 복잡한 세상이다.
아,
시가총액 가격이죠.
예.
우리가 그렇게 찾고 싶은 가격을 만드는 요인들이 너무 다양하게 녹아들잖아요.
예.
너무 다양해.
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렇죠.
너무너무 빠르게. 그래서 사실은 관점이 없으면 복잡게 휩쓸려 버린다.
아, 헤매게 되겠군요.
이제 그렇죠.
너무 복잡한 세상이다.
예. 그래서 아주 좋게 봤는데 주가가 떨어지면 나쁘게 팔아버리고 이제 가격이 휘둘리는 거죠.
아, 예.
그리고 관점이 없으니까. 그리고 나쁘게 봤던 주식인데 오르면 좋게 봐요. 그래서 꼭대기 사는 게 항상 있거든요.
철학도 없는 거죠.
그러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주식시장이 복잡계이고 이런 복잡한 세상에서 끝까지 잘 이겨내는 방법은 자기만의 관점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번에 그 관점이라는 내용을 썼습니다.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떤 주식 투자 원칙, 주식 투자 비법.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이거 뭐죠? 나만의 그 소문, 예, 그리고 가격의 움직임, 가치 움직임이 아니고 그런 것에 항상 쫓기다 보니까 이제 복잡하게 휩쓸려면서 이제 펀드와 주식을 멀리하고, 그래서 늘 예.
귀동냥으로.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복잡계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투자 비밀 병기를 그 관점에 담은 건데요. 그중에 보니까 이제 주식을 잘 골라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자기만의 기준 잣대 측정 도구라고 말씀을 하셨던데 그 측정 도구가 중요하다. 그러면서 첫 번째 측정 도구가 시가총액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러죠. 예.
근데 일반 개미 투자자들 시가총액 잘 안 보는 것 같은데 왜 시가총액이 중요하죠?
사실 시가총액이라는 개념을 마음속으로 담고 투자한 사람과 그렇지 않고 투자한 사람이 끝단, 그러니까 그 미래에는 결과가 너무 큰 차이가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사실 저는 이제 첫 번째 시가총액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제 거의 대부분 사람이 어제 주식 샀어, 오늘 주식 샀어 할 때 가격은 알잖아요.
예. 그렇죠. 가격을 보고 하는 건데, 예.
그나마 방금 그 뭐죠, 그 SK 바이오사이언스 시가총액 말씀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바이오사이언스. 예.
그나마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그 시가총액이 일반화된 그 측정 도구로 된 것 같아요.
예.
그나마 다행히.
예.
저는 그 사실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이 가격, 그건 뭐가 만들까?
예.
가치가 만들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자, 그렇죠.
가치가 가격을 만든다. 네.
가격은 가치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가치만이 가격을 만든다는 기본적 신념 속에서 그러면 가치가 만들어내는 가격은 어떤 가격이 좋을까?
예. 예.
합당할까?
예.
그런 점에서 두 가지 우리는 가격을 항상 직면해요.
예, 어떤 겁니까?
하나는 절대 주가죠. 개별 주가.
절대 주가. 네, 개별 주가.
야, 그 주가 얼마야?
예, 그렇죠.
아, 절대 주가라는 하나의 가격 지표.
예. 예. 우리가 가장 신경 쓰는 절대 주가. 네.
그렇죠. 매일 그 주가 얼마에 샀어?
매일 보는 가. 네. 예.
또 하나는 그 절대 주가와의 방금 시가총액.
예, 시가.
시가총액도 하나의 가격적 지표거든요. 그럼 절대 주가가 더 유용할까?
아.
아니면 시가총액이 유효할까?
예.
저는 절대 주가는 빨리 던져버려라. 잊지 말아라.
아.
주식사, 너 어제 주식 만약에 SK 바이오사이언스를 뭐 16만 원에 샀다 라는 다 얘기를 하지 말고 나 시가총액 13조 원대 샀어 라는 게 일상화돼야 된다.
예. 바이오사이언스다. 네. 아, 그래 하지 말고. 아. 아, 일상적으로 시가총액을 염두에 둬라.
그렇죠. 왜냐하면 주식을 산다는 것은 기업의 그 주주가 되는 동반자 티켓을 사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 동반자 티켓의 진정한 가격은 시가총액밖에 없어요. 그렇죠?
단순 명목상 주가 한 주의 가격이 아니라 시가총액.
그렇죠.
네.
명목상 가격이 지금 15만 원이 하더라도 내일 이사의 결의를 통해서 주식을 2배, 3배, 10배로 늘릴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기업 가치는 그대로 있는데 주가는 뭐 5배 늘리면 5분의 1 가격으로 형성이 되고 10배로 늘리면 10분의 1 가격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 가격은 사실은 아주 그 요망한 거다. 그래서 진정한 주주로서의 관점에서 그 가치를 주목한다면 그 가치에 대응되는 시가총액을 꼭 봐라.
예. 알겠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액면가가 아니고 시가총액을 열심히 봐야 되겠군요.
그래서 개별 주가죠. 예.
자, 두 번째 중요한 측정.